왜 나에게만 이런 시련이 오는 걸까요? 모두 잘 살아가는데 왜 나만 이렇게 힘든 걸까요? 그때 부처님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. 시련은 피할 수 없는 삶의 일부입니다. 그러나 그것은 당신을 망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 안의 지혜를 깨우기 위한 것입니다. 꽃도 비바람을 견딘 뒤에 피어나고 강한 나무는 바람을 맞으며 자랍니다. 당신이 지금 겪는 아픔은 당신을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 그러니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. 당신은 지금 성장 중입니다. 고통은 당신 안의 지혜를 깨우기 위해 온 손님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위로의 씨앗이 됩니다.